자, 전템은 도란검을 가주시고, 거의 룬은 이렇게 고정인데 이 과다치유 대신 뭐 침착을 들어줄 수도 있어요. 승전보는 그다지 별로 효율이 좋진 않아요. 양악하는 게 아니면. 이 루시안 라인전은 두 가지가 중요해요. 앞대시를 얼마나 자제하느냐, 특히 이런 정글 자크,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르는 챔들 있잖아요. 이런 정글들 상대로는 앞대시를 하면 굉장히 위험해요. 앞대시를 하면 킬각이 나오긴 하는데 만약에 자크가 옆에서 나온다면 그냥 죽어버리겠죠. 이를 써버리면 도적이 없으니까. 그리고 이 Q를 미니언이 이용해서 얼마나 잘 맞춰주느냐, 그리고 이거 씨에스도 조금 잘 먹어줘야 돼요. 그리고 우리 팀 정글이 성장형 정글챔이었으면 좋았는데 에이피 성장형 정글챔, 루시안은 에이피 성장형 정글챔 상-, 아니 우리 팀이 뽑는다면 에이피 성장형 정글챔들은 다 초반에 약하잖아요. 그래서 초반엔 센 루시안이 그걸 커버해주면서 천천히 무난하게 성장할 수 있게 도와줘요. 그래서 약간 에이피 성장형 챔들 나올 때 뽑아주면 굉장히 좋아요. 선픽으로도 뽑기 좋고. 예, Q를 얼마나 잘 맞추느냐인데 굳이 막 급하게 쓸 필요는 없어요. 자, 이거 Q 여기다 썼죠? 이렇게 되면 라인이 저쪽으로 당겨지거든요. 그러면 얘는 계속 씨에스를 못 먹어요. 이런 식으로 상대가 다가올 때 Q 한 번씩. 자, 이거는 이렇게 하면 씨에스를 못 먹죠. 야, 많이 먹었네? 이렇게 라인을 당겨버리면 에코는 갱을 엄청 많이 해야 되죠. 근데 이거 자르바님이 지금 들어가시려 하니까 라인을 조금 밀어보, 밀어볼게요. 이렇게 라인을 언제 당기고? 아, 뭐, 어, 이걸 들어온다고? 풀 빼. 오케이. 나이스다. 아! 나이스. 얘 노플이지, 에콜. 나이스. 이거 풀 뺀 걸로 이득 봤다. 이거 에코가 테리니까 저는 빠르게 집을 갔다 올게요. 아, 이거 웅수가 있었네? 웅수 있는 줄 몰랐네. 나이스. 자, 이런 식으로 주도권 이용해서 백업을 가주는 거예요. 그리고 템 이렇게 가주시면 라인 유지를 더 좋아지겠죠. 아니, 웅수가 없어서 이걸 자르반 이큐로 못 막은 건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루시안은 언제나 와드를 조금 잘 해주셔야 돼요. 이게 루시안이 초반에 압박하는 것도 중요하긴 한데, 자, 이런 식으로 Q minion 이용해서 갱을 안 당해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제 루시안은 갱을 얼마나 안 당해주면서 압박을 잘하느냐, 씨에스를 잘 먹느냐, 그, 그거거든요. 아, 그렇기 때문에 한쪽에 와드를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한쪽 무빙을 치는 게 제일 굉장히 중요해요. mana는 최대한 아낄게요. 굳이 mana를 뺄 필요 없어서 그냥 평타로만 견제를 해줄게요. 웬만하면 비스킷이 두 개가 있긴 한데 Q 몇 번씩만 조금 쏴주고 확실한 각이면. 자, 판테가 지금 안 보이니까 살짝 사려줄게요. 그리고 이렇게 라인 앞에 고정을 시켜놓으면 에코는 플이 없기 때문에 갱 의식을 더 하게 되죠. 만약에 여기서 자르반님이 온다면 조금 다른 각이죠. 이거는 씨에스는 계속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앞으로 가는 척하면 씨에스를 못 먹게 되죠, 상대가. 저희가 풀이 없기 때문에 킬각 한번 노려볼만 하거든요. 근데 자크가 이거 튀어나올 것 같은데. Q로 먹어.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씩 천천히. 앞대시 하면 안 되죠. 자크, 자크가, 자크가 안 보이니까. 근데 자크가 밑에 쪽으로 가는 무빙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이거 자르반님도 가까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앞, 앞으로 가는 무빙 쳐줄게요. 이렇게 되면 자크가 여기서 만약에 제가 앞대시를 안 하게 되면 자크는 계속 미드에 묶여, 묶여있게 되죠. 제 앞대시 하는 거 계속 기다려서 이런 식으로 그냥 나 너 딸 거다 약간 이런 식으로 해버리시면 계속 자크가 미드에 묶여있을 수밖에 없어요. 이제 육 렙이니까 따기는 힘들 것 같고, 자, 씨에스 차이 엄청나죠? 이제 빌지어터 뜬 순간부터 이제 압박을 더 쉽게 할 수가 있어요. 들게 하면 제가 피흡으로 이제 라인 유지하면 되니까. 뭐야, 텔 탔어? 이렇게 되면 저는 빠르게 라인을 밀게요. 나이스. 에코가 노텔이니까 이거는 한 칸 먹고 갈게요. 한 칸 먹고 한 라인 더 밀고. 자, 이렇게 가주는 무빙만 쳐도 상대가 빼겠죠? 이건 mana가 없기 때문에 안 갈 거예요. 이거 하자고? 뺐, 뺐을 것 같은데. 봐봐요. 이런 식으로 빼죠. 이거 그냥 집 가서도 얘 못 먹는, 무조건 못 먹는 거였는데 아쉽네. 이제 빌지어터가 뜨면 슬로우 때문에 킬각을 볼 수가 있어요. 상대가 이렇게 에코만 아니면 이거 더블 깔았을 거거든요. 이거 잡은 거 같죠? 어, 뭐야, 궁이, 궁이 나오네? 아, 큰일났다. 아니, 뭐 궁 쓴 거 아니었어 이거? 궁을 안 찍은 거, 안 찍은 거였구나. 어, 이건 조금 당황스럽네. 나 당연히 봇에서 궁 쓴 건 줄 알고 이게 궁이, 궁 장상이 없는 건 줄 알았는데 이거 좀 많이 당황스럽네. 어, 이렇게 되면 솔직히 조금 빡세죠? 그래도 천천히 합시다. 그, 그동안 이제 이, 얘가 이 킬을 먹긴 했지만 그동안 이제 벌려놓은 게 있기 때문에 천천히 하시면 돼요. 이제 bottom에서 싸움이 날 것 같으니까 이 정도만 라인 이득 보고 빠르게 밀고 봐줄게요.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들게 하면 제가 더 이득이죠. 상대가 선 공, 선 공격할 수 있는 주도권이 있지만 저는 피해도 있기 때문에 제가 같이 봐줄게. 보세요. 싸움이 일어날 것 같으니까. 에코도 내려갔을 것 같고. 자, 이런 식으로 그냥 에코가 못 가게만 해줄게요. 이거 판테궁 이제 미드에 탈 것 같은데 좀 조심할게요. 아, 이게 자크라서 앞대시를 못하죠. 자, 더블을 빨았을 때는 이런 식으로 한 턴 빼주고. 아, 이거 앞대시 하고 싶은데 씨. 자, 이런 식으로 빼놓, 피를 빼놓으면 잡았다. 나이스. 제압kill. 아, 이거 궁 안, 일부러 안, 안쪽으로 살짝 들어갔다가 바로 빠질려 했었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뭐야, 근데 bottom이 사, 삼 대 이를 졌네. 루시안이 확실히 초반에, 후반에 조금 약한 감이 있긴 한데 후반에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이라서 나쁘진 않아요. 천천히 하시면. 잠깐 비록 일, 이 일이긴 한데 천천히 하시면 제가 딜 넣을 구도도 잘 나와서 애쉬가 있기 때문에. 자, 이제 약간 몰락이 뜬 순간부터 라인전은 더 수월해져요. 어우, 저거 피 더럽게 많아 진짜. 더블 깔았죠. 나이스, 잘 끌어들였죠. 이거 일부러 바로 이를 빼서 피를 안 깎일 수 있었는데 밑에 자르반이 있는 걸, 있는 걸 봐서 이런 식으로 플레이 했죠. 아, 근데 이거 너무 무리 아니었냐? 아, 이거 백핑 찍어줬어야 되는데, 아, 큰일났다. 아, 이거 딱 거기까지만 했으면 됐었는데 이게 랩차가, 아, 딱 거기까지만 하고 전용 깠으면 됐었거든요. 근데 루시안은 이래도 후반에 킬 먹으, 먹으면 이제 캐리 충분히 할 수가 있어요. 에코 들어오는 것만 한 턴에 안 터지면 캐리가 나와요. 한, 한타 때. 이렇게. Q? Nice. 어, 근데 내가 안 먹힌다고 이게? 아쉽네. 이거는 빠르게 집 갔다가 빠르게 집 갔다가 용족 봐줄게요. 자, 이렇게 되면 불클이 뜨면 에코는 절 절대 못 잡죠. 한 번에 안, 티, 안 터질 뿐더러 제가 유지력이 더 좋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루시안이 준탱커를 올려버리면 상대를 이렇게 잡을 수가 없죠. 이제 거기다 과다 치우기 때문에 상대 미드보다 더 사이드에서 주도권이 있겠죠. 상대 미드보다. 뭐 제드 같은 게 아니면 웬만하면 일 대일 거의 다 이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앙 운영법은 루시안이 이렇게 막 끝까지 깊이 밀어서 사이, 사이드 운영하는 챔프가 아니라 이제 루시안도 원딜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반에 오는 딱 반에 오는 라인만 밀어서 밀리는 라인만 형성해주고 합류해주는 게 제일 좋아요. 이런 거 만약에 둘이 있다가 잘리면 큰일 나겠죠. 아니 하지만 둘이 있는 줄 알고 들어왔다가 만약에 뒤에서 제가 받아, 받아 먹어준다 하면 거기서 역전각이 나오겠죠. 아, 역전각이 아니라 게임 터트릴 수 있는 각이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거 바로 죽었네. 나이스. 나이스. 잘 나간다. 앞대시 함부로 안 할게요. 점화 걸어주고. 아, 뭔가 조금 엉성한데? 평타각이 잘 안 나오네. 이것도 다 잡았다. 아칼리가 밑에 있기 때문에 성공 안 받겠지? Q 먼저 받겠지? 오케이. 나이스. 그리고 확실히 이렇게 준탱커를 가니까 준탱커로 가니까 상대 딜이 부족해서 저를 잡을 사람이 없게 되죠. 거기다 애쉬 원딜이라서 슬로우가 있기 때문에 아이고 조금만 조심 좀 하지. 할만하나? 어, 평타. 아, 자꾸 바닥 찍네 이거. 나이스. 확실히 상대 딜이 부족하니까 저를 한 번에 못 녹여서 계속 kiting을 해서 딜을 넣을 수가 있죠. 자, 솔직히 라인전에서 일, 이를 해서 막 솔직히 그렇게 잘 크진 않았잖아요. 근데 이런 식으로 후반에 템을 뜰수록 루시안도 후반에 약하다는 편견이 있긴 한데 물론 상대 조합에 따라서 후반에도 더, 후반에 더 좋아질 수도 있습니다. 에코가 텔타거거든요. 그냥 이거 바로 칠게요. 텔타게. 텔까지 빼면 이득이죠. 이렇게 텔 뺐고 게이드 한 턴 쉬었다가 하면 돼요. 아, 근데 너무 좁은데 거리가? 뭐가? 네.
방금은, 방금 궁이 뻘궁처럼 보이지만 일부러 제 쪽으로 못 들어오게 쓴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조금 포지션을 좀 좋게 잡을 수가 있었죠. 밑에서. 제제는 바론이기 때문에 그냥 비계가 바뀐다 그때만 먹어주고 계속 합류를 해줄게요. 만약에 판테라서 판테하고 에코 자크잖아요. 강진이 좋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챌린저가 아니다 보니까 의식을 못한다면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합류를 해줄게요. 먼저 합류를 해주고 이렇게 비계복 올 때 받아 먹어줄게요. 그죠? 아, 몰락이 없기 때문에 피오라 오면 죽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이거 합류해줄게요. 괜히 사이드 밀지 말고. 풀 스펠이 있긴 한데 판테 궁 타고 갑자기 뭐 자크 같은 게 오면 위험하니까 억제기를 밀 수 있게 같이 붙어줄게요. 판테 궁 무조건 쓸 텐데 여기로 안 쓰나? 이거 최대한 저는 그냥 뒤에 있을게요. 저 없는 척 이렇게 하고 빼고 그냥 붙어줄게요. 이거는, 이런 거는 안 빼니까 붙어줄게요. 원래 빼, 빼는 게 맞는데, 아 이거 진짜 정비 안 한다고? 아니 내가 왔는데 이때 정비하면 어떡해. 근데 해볼만하다 이거. 아 이게 그게 걸리네. 워낙 힘차이가 나다 보니까 막 들어가도 이기네. 확실히 상대 딜이 막 들어올 때 딜이 부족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를 못 죽여요. 그래서 약간 상대 딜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미드 주도권을 잡아야 할 때, 우리가 에이피 성장형 정글챔 뭐 카서스, 에코, 니달리 이런 챔일 때 뽑아주시면 굉장히 좋습니다.